분위기가 영 이상한데? 뭔가 어색하고. 둘이 싸웠나? 아,
요즘 하쌤 다이어트에 살 좀 빠진 것 같아.
아니요? 아, <laughs> 아침 저녁으로 운동 시작했더니 그런가 봐요. 수영이랑 헬스하거든요.
요새 분위기가 좀 예전 같지 않다 생각했는데 하쌤 헤어졌구나.
네, 완전 끝냈어요. <laughs>
아예 연락도 없어?
수신거부 해놨더니 몇 번 하고 말던데요.
어, 하쌤 보기보다 칼 같다.
알고 보니까 완전 나쁜 남자였어요. 따로 여자친구도 있고.
어머, 얘가 이게 무슨 소리야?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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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이게 여자친구가 있어? 어머, 뭐, 그따, 어머 세상에, 일단 한잔해. 어머 세상에. 어머, 진정이 안 된다. 어머 세상에, 어머, 그렇게 안 봤는데. 어떻게, 내가 가서 그냥 확 응징해버려?
<laughs> 괜찮아요. 저 벌써 다 잊었거든요.
장하다. 그래, 브라보다. 아, 나쁜 남자들 이건. 나쁜 남자. 내가 또 나쁜 남자 좀 만나봤잖아. 그게 알면서도 계속 푹 빠져들게 마련이지. 근데도 하쌤은 금방 헤어나왔다. 잘했다.
저 앞으로 소개팅 들어오는 대로 다 할 거고요. 100배, 1000배 훨씬 더 좋은 남자 만날 거예요. 근데 문제는
뭐가 문제인데?
상대를 잘 고를 자신이 없어요. 이번에도 나쁜 남자를 못 알아보면 어떡하나 싶은 게.
걱정하지 마. 그거 내가 해줄게. 아니, 내가 슬쩍 나가서 이렇게 봐준다고.
정말요? 아우, 선생님 감사해요.
아니, 뭐 내가 그냥 내 친동생 남자친구감 보러 간다 생각하고 이 매의 눈으로 봐줄 테니까 걱정하지 마라. 하쌤, 화이팅!
화이팅!
오!
화이팅!
그래, 그래, 그래.
원샷!
많은데.
교문지도 하느라고 일찍 나왔어. 요즘 부쩍 현장으로 바로 가네. 퇴근? 아직 잘 모르겠어. 응.
뭐야? 아무렇지도 않네? 글쎄 화해했나?
선생님, 이것 좀 봐주세요.
뭔데? 웬 시간표?
이번 주말 소개팅 리스트요.
12시, 3시, 5시, 7시. 아니, 이렇게 많은 소개팅을 한꺼번에 다?
<laughs> 여기저기 부탁해놨더니 한꺼번에 몰렸어요. 누가 괜찮을지 몰라서 일단 다 만나보려고 하는데 선생님 시간 괜찮으세요?
뭐, 이왕 도와주기로 한 거 뭐 같이 가줄 순 있는데, 이거 한꺼번에 다 소화하기에는 너무 벅차지 않겠어? 이거 너무 벅찰 텐데. 남는 거 나 하나 주든가.
네?
아니, 지금 당장 말고, 그 당일날 힘들면 그 부담 갖지 말고 얘기하라고. <laughs> 하쌤한테 너무 무리일까 싶어서. 많은데. 어우, 덥니, 이렇게. 어우, 더워.
시원한데?
<laughs> 김선생, 이번 주말에 뭐해요? 우리 같이 와인 동호회 안 갈래요?
전 와인도 잘 모르고 동호회는 한 번도 안 나가봐서.
너무 거부감 갖고 생각하지 말아요. 사실 우리 나이 또래에는 새로운 친구 만나기 쉽지 않잖아요.
아이고, 동호회 또 드셨습니까? 내가 들은 것만 해도 벌써 꽤 되는데. 수영, 승마, 볼링, 암벽 등반.
그건 내가 워낙에 그 다양한 activities를 선호하다 보니까.
라이어.
라이어. 오늘 당장 사격 동호회부터 들어야겠네요. 에이, 빵! 뽕, 빵! 얄미워, 얄미워.
아유, 이젠 막 대놓고 쳐다보네. 나보고 어떡하라고.